휴대폰 고속 충전기 세 가지 제품 비교. 이 제품은 코드웨이 사십팔 와트 초고속 충전기와 백 와트 씨 투 씨 타입 초고속 충전 케이블 투엠입니다. 이 제품은 C타입의 출력 및 입력 단자를 갖추고 있어 다양한 기기를 손쉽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고속 충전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시간 절약에 큰 도움이 되는데요. 이 미터의 긴 케이블 덕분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중국에서 제조된 이 제품은 디자인도 세련되어 다양한 색상으로 제공되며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하고 있다는 후기가 많습니다. 고속 충전과 함께 유용한 길이를 제공하는 코드웨이 제품, 여러분의 충전 솔루션으로 추천드립니다. 서가 간 육십오 와트 피디 삼 점 영 피피에스 큐씨 삼 점 영 삼 포트 멀티 C타입 초고속 충전기와 육십 와트 메탈 고강도 C토크 초고속 케이블이 포함된 이 세트는 정말 매력적입니다. 고속 충전 기능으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 특히 여러 기기를 사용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죠. 일 점 오 미터 길이의 케이블은 사용하기에 편리하며 발열 문제도 없어 안정감이 느껴집니다. 게다가 정품 대비 가격이 저렴해 경제적입니다. 다양한 기기를 빠르게 충전하고 싶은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신지모루 오피디 간 육십오 와트 접지 삼 포트 초고속 충전기입니다. 이 제품은 멀티단자 출력으로 최대 육십오 와트의 고속 충전을 지원하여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유에스비 C 포트 두 개와 유에스비 A 포트 한 개를 갖추고 있어 아이폰, 애플워치, 에어팟 등 여러 기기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충전기는 안전성을 고려한 디자인으로 난연성 소재가 사용되었고 발열 방지를 위한 전열판도 탑재되어 있어 화재에 대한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간편한 사이즈와 깔끔한 디자인 덕분에 여행 시에도 부담 없이 휴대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총평하자면 신지모루 오피디 간 육십오 와트 초고속 충전기는 여러 전자기기를 사용하는 분들에게 매우 유용한 제품입니다. 빠르고 안전하게 충전할 수 있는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